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열두 시 정보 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두 시 정보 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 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워싱턴주 워신, 여성부동산협회가 새 집행부를 구성해서 이천십육 년도 한 해 살림살이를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여성부동산협회 임원 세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성부동산협회 이제 새로운 멤버들이 오늘 나타나셨는데요. 먼저 쉐리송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네, 고은희 이사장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주디 문 전 회장이시고요. 이번에 행사 준비위원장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쉐리송은 이제 방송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좀 어, 자기 좀 새해 인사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우리 한인 여러분께.
Sure. Well, thank you for having us here today. And uh, I am so excited uh, to be uh, president this year for the Korean Women Realtors Association. It is uh, quite a high honor because, you know, I've been with them for twenty-three years. Um, they've been in existence for twenty-four years. And they've done so many good works um, throughout those years, helping the community with, through volunteer um, service, um, giving out scholarships to needy students, but also, most importantly, uh, giving support to each other. And uh, we do a lot of programs for our members uh, for education so that we stay um, involved on all the new changes and learn about all the new things that we need to know to be true professionals in real estate. So I am very excited, and I am um, very honored that uh, they have selected me to be their president this year.
네.
Thank you.
영어로 하는 게 이제 편해서 영어로 하셨는데, 혹시 또 그 우리 어르신들 무슨 얘기 했어? 그러는 분들을 위해서 주디 문 회장이 조금 간략하게 어떤 얘기 하셨어요, 이분이? <laughs> 네.
제가 <laughs> 통역을 할 것 같으면 자세하게 좀 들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요. 너무 자세하게 안 해도 돼요.
아, 근데 지금 뭐, 어, 이십삼 년 동안 저희 부동산 협회가 하고 있는데 굉장히, 음, 그 회장이 되어서 뭐, 어, 감사하고 또 올해 열심히 일하겠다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쉐리송 회장은 이제 전에 이사장은 이미 한 번 하신 적이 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때 주디 문이 회장하고 제가 이사장이었어요.
주디문 회장 시절에 이사장을 하신 적이 있어요.
네, 같이.
네. 어, 고은희 이사장도 회장, 이사장을 많이 왔다 갔다 하시고 다시 또 이사장이 되신 분이네요.
네.
네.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
아, 그저 항상 몸담고 있으니까 이사장을 하던 회장을 하던 서로 같이 돕는 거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그러시죠.
네.
전에는 타코마 한인회 또 이사장도 하셨죠?
네.
네. 자, 두 분이 이제 양대 축이 돼서 한 해를 잘 또 살림살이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천십육 년도 이제 들어서자마자 벌써 이제 첫 번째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 행사는 아, 주디문 전 회장이 이번에 이제 행사 준비위원장으로 아, 좀 진두 지휘를 하실 것 같습니다. 이 세미나 소식 좀 전해주세요. 언제 어디서 열리고요? 어떤 내용인지.
네, 제가 이거를 어, 제가 회장을 하면서 하려고 그랬는데 그걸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 작년 시월 달부터 이걸 준비를 했었는데요. 저희가 일월 이십일 일 날 아, 이번 주 목요일입니다.
네.
두 시부터 네 시까지 그 벨뷰 다운타운 벨뷰에 있는 하얏트 호텔 이 층에서 하거든요.
먼 날이 아니네요.
네.
이십 날, 이십일 일이면 내일,
내일 모레죠.
목요일 날입니다. 이번 주.
내일 모레 목요일이 되겠네요. 목요일 날 오후 두 시.
네, 그래서 오후 두 시에 텐 thirty-one Exchange 세미나를 하는데요.
네.
이런 것들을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네, 저도 몰라요.
네, 그래서
<laughs> 네.
홍 전무님도 오세요.
이것들을 아니 그리고 텐, 텐 thirty-one이라는 게 이게 tax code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investment property가 있을 경우에 이거를 아, 매매를 했을 때 그 아, tax를 십오 퍼센트에 그러니까 그 capital gain에 대해서 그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를 내야 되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게 날짜가 굉장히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십오 일 안에, 백팔십 일 안에. 그래서 이게 하루라도 넘어가면 이걸 할 수가 없어요. 무효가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음, 개인적으로도 할 수가 없고 그 서비스 기간이 있습니다.
네.
텐 thirty-one exchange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거기를 통해서 해야 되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우리 한인분들이 investment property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거에 조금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아, 이런 거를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음. 네. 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이 참가하면 가장 적합한 것 같아요?
지금 아, 그 주택도 마찬가지고요. 그 아, commercial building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이거를 만약에 capital gain이 원 million이 됐을 경우에 거기에 대한 십오 퍼센트라든가 이십 퍼센트를 tax를 내게 되면은 그게 굉장히 큰 돈이거든요.
네. 어, 큰 돈이네요.
이십만 불 정도가 되는데요.
그죠? 네.
이거를 물론 tax를 전혀 안 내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걸 빌딩을 다른 주라든가 여기에서 이거를 그, 아, 여기서 매각을 하고 다른 주뿐만이 아니라 여기 미국 자체에서 그거를 아, 구입을 해서 이거를 exchange를 하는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 그런
그러면은
네네네.
분들은 꼭 알아둬야 될 사항이죠.
그렇군요.
네.
예, 그래서 그런 거를 파실 계획이 있든가 앞으로 또 어, 주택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rental property를 가지고 계시는데 이거를 갖다 오랫동안 해서 그 income이 있고 이제 팔아야 되는데 이게 뭐 gain이 너무 많아서 이거를 아 tax를 너무 많이 내야 된다. 이러신 분들도 그 주택도 이거를 exchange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꼭 commercial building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그런 거 앞으로 뭐 관심이 있거나 또 지금 현재
그렇군요.
네.
가지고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음,
그리고 또 추가할 게 여태까지 그 텐 thirty-one에 대해서 알고 계시던 분들도
있으시면은
네.
법이 자주 바뀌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런 거를 그 upkeep을 하셔야 돼요.
예, 투자하시는 분들 투자하는 것 자체는 좋은데 하간 이 세금이 또 이렇게 많을 수도 있으니까 백만 불 이상 투자하는 분들, 네, 꼭 가셔서 이 텐 thirty-one 세미나 들으시면 좋겠네요.
네.
아, 내일 모레입니다. 목요일 날 오후 두 시 벨뷰에 있는 하얏트 호텔 이 층 세미나장이 되겠습니다. 어, 이 초청 강사가 누군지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초청 강사는요. 저희가 작년, 재작년에도 저희 사무실에서 한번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이피엑스 Investment Property의 텐 thirty-one Exchange Service Corporation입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부사장으로 계시는 러슬 마슨 그분이 오레곤에서 오셔갖고 예, 두 시간 동안 강의를 해주시는 거예요.
네. 오. 어, 그렇군요. 두 시간이면 뭐 텐 thirty-one에 대해서 그냥 확실히 배울 수 있겠네요.
예. 예, 배울 수 있고 정말 아, 필요한 요점들만 짜여서 그거를 하는데 잠깐 어떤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냐면 네, 그러니까 그 음, 왜 텐 thirty-one exchange를 해야 되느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거고요.
네. 네. 말씀하세요. 네. 음.
그리고 time frame, 그게 이제 하루라도 지나가면 이게 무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time frame이 어떻게 되고 그리고 빌딩이 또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어.
찾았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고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고 이런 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거고 세금에 대해서 그러니까 넘버를 그 어, 카, calculate 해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하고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요점들만 해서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아직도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네. 네.
많이 저기 하지는 않고요.
음.
지금 삼십오 명 정도 이 예.
삼십오 명만 제 정원이.
그리고 굉장히 어, 장소가 좋기 때문에 예.
네. 아, 네.
저한테 미리 예약해 주시면
그러면 예약하실 분들은 어디로 전화하면 될까요?
예, 저한테 해주시면 되고요. 제 전화번호는요.
네. 네, 메모 준비하십시오. 전화번호 알려주시면 걸로 신청하셔야 됩니다. 참가 신청.
네, 사이오 오공삼에 천오백칠십 번입니다.
네. 사이오 오공삼에 일오칠공.
네네.
사이오입니다. 벨뷰 지역 사이오 오공삼 일오칠공 사이오 오공삼 천오백칠십 번 아, 주디문 위원장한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주소를 잠깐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말씀하세요. 네.
네, 주소는요. 일공오공공 North East eighth Street, Bellevue 구팔공공사고요. 하얏트 호텔로 오시면 됩니다. 거기 이 층에 바로 옆 건물에 벨뷰 플레이스라고 있는데 이 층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뭐 사실 투자하시는 분들이야 벨뷰 하얏트 호텔이 어디 있는 정도는 <laughs> 다 찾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시죠?
And there's no cost.
네. 네, 그렇죠.
Free.
맞아요.
네, no cost고 parking도 그 티켓을 해서 갖고 오시면은 저희가 아, validation 전부 다 해드립니다.
음. 어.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뭐 이렇게 investment 하시는 분들 또 관심 있는 분들 누구나 다 가실 수 있겠는데요. 단지 미리미리 이렇게 알에스브이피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사이오 오공삼 일오칠공, 사이오 오공삼 일오칠공, 아, 텐 삼십일 세미나 아주 특이하지만요. 일반인은 모르지만 또 투자하시는 분들은 꼭 알아야 될 사항이 되겠네요. 네. 자, 많이들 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제 회장, 부회장들 또 오시, 아, 이사장 오셨으니까 이제 그런 자세한 또 금년도 사업 계획도 알아보겠는데요. 먼저 두 분 말고도 또, 어, 금년도 임원으로 어떤 분들이 이, 저, 정해졌나요? 네.
You go ahead.
네.
그 임원으로서는 부회장, 예, 하이디가 또 올해도 또 부회장으로 소개를, 어, 수고를 해 주실 거고요.
네. 네.
또 겸으로 또 총무 자리까지 맡아서 아마 이제 두 잡을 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laughs> 투잡이요.
<laughs> 그리고, 그리고 이현정 씨가 회계를 맡아주시기로 했고, 네,
네. 또요. 이현정 씨 전 회장이. 네.
네.
일을 너무 잘하시잖아요.
네.
<laughs> 그리고 한 분 한 분들이 전부 똑부러지게 잘 해주시니까 뭐 몇 분이 되든 충분히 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
네.
자, 뭐 여러분들이 이제 금년 한 해, 어, 여성부동산협회를 위해서 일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이제 역시 이제 방송 듣는 분들은 아, 저분들이 그러면 금년 안에 무슨 사업을 할지 무슨 이벤트를 펼칠 건지 궁금할 것 같은데, 뭐 계획이 이제 어떤 계획 같은 게 좀 세워진 게 있으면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음, 아직도 이렇게 planning 하는 중인데요.
네.
우리 어, 첫 그러니까 세미나 음, 바로 다음에요. 저기 이월 칠 일 날에요. 일요일 날 저녁 때 다섯 시에요.
네.
우리 어, 멤버십 미팅 um, 있어요. 저기 우리 Berkshire Hathaway office에서요.
회원들. 네.
Federal Way에 있는 office.
네.
그래서 뭐 다른 이렇게 부동산 하는 professionals들이 어 저도 이렇게 멤버 하고 싶다 그렇게 생각하면 어 그날 나와서 같이 어, you know, 만나고 조금 um, uh, we can get to know each other.
네. 네. 네.
So it's uh, welcoming to new members if anyone wants to join us. And that's uh, February seventh, five o'clock at the Berkshire Hathaway office in Federal Way.
음. 네. 이월 칠일 저녁 다섯 시 벅스, 벅셔 해서웨이, 어, 페더웨이 사무실.
네, 삼백이십 가에 있죠?
네.
네네.
삼백이십 가 있는. 네.
육이이 South 삼백이십 가요.
네. 이 셰리는 굉장히 그 공, 뭐, 공부를 잘했나 봐요. 보지 않고 전부 지금 그 주소까지 다 얘기해 버리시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한국말도 너무 잘해요, 요즘은.
오, 맞아요.
아우, 미안해.
<laughs>
그 회원들은 다 참석하시고 또 아직 그 회원 등록 안 하신 분들 환영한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네요.
네, 저희들이요, young blood가 필요하거든요.
네. 네, 피를 좀 젊은 피를 수혈받아야 되겠네요.
<laughs> 그래서 네, 젊은 분들 좀 그 나와서 같이 좀 즐거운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꽤 많죠.
네.
저 부동산인들이 많잖아요. 부동산 브로커.
네, 저희도 이제 이십삼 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고령화 시대를 조금 따라가려고 그러거든요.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좀 젊은 분들이 좀 나와서 어, 저희들이 뭘 하시는지 하는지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월 칠일 저녁 다섯 시 상견례, 회원들 상견례가 있습니다. 신입 회원들은 꼭 가시기 바랍니다. 자, 또요. 칠일 이후에 뭐가 있어요?
Um, 하고 계속 uh, throughout the year, we have our regular events. Um, in the summer, we have something fun, either a picnic or a retreat. Um, in the winter, we always have our end of the year party where we give out scholarships to uh, needy students.
음.
And in between, we will be doing uh, many uh, member events, as well as helping the community in um, volunteering our you know, efforts to help any of the events that come along. Do you have something to add?
네.
예, 그리고 저희가 작년에 아, 저희 세미나를 두 번을 했는데요. 굉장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아, 작년에 했던 거, 그러니까 렌털, 이거는 텐 thirty-one exchange하고는 틀리지만 그 아, 렌트를 많이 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흠.
그래서 이제 그런 거라든가 그 부동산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도 세미나를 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아직까지 지금 어, 뭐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planning을 하고 있지만 그런 거 계획이 있고 또 하나 그 어, 하반기 때 세미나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부지런히 어떤 회원들한테 정보를 주는 것도 필요하고 또 다른 우리 한인들을 위한 여러 가지 참 도움이 되는 부동산 정보를 전해드리겠다는 그런 이제 약속이 되겠습니다. 어, 회원들끼리도 친목이 참 잘 되는 게 여성 부동산협회죠. 고은희 이사장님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네, 이제는 한 식구 같아요. 그리고 친정 같고.
식구 같아요. 네. 어찌 보면 다 경쟁자일 수도 있는데 네. 여성들은 싸우지 않더라고요.
네, 저희들은 <laughs> 그런 생각 안 해요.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질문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저희한테 이제 지- 어, 문의를 하면 제일 잘 아는 분들이 달려들어서 도와주시니까 너무 좋아해요.
네. 그렇군요.
네.
네. 자, 이, 저는 이제 그걸 느끼는 남성 부동산협회는 없더라고요. 네. 남성들은 전부 내가 최고이기 때문에 여성 부동산협회는 끊임없이 이렇게 서로 교제하면서 정보 교환하고, 어, 서로 친목을 이제 다지는 그런 아주, 어, 바람직한 그런 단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금년 한 해도, 어, 이렇게 부동산에 관련돼서 한인 여러분들의 큰 도움을 주는 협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최근에 이 부동산 경기는 어떤지요? 여쭤보고 싶어요. 다 이렇게 부동산에 관여하고 계시니까. 네.
요즘 listing이 필요해요.
listing이 필요하다고요?
네. 네, inventory가 너무 없어요.
아, 네.
바이어들은 많은데, 저, 팔 집이 없으니까 혹시 어, 언젠가는 팔아야 되겠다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요즘 알아보셔도 때가 좋습니다.
네. 그럼 고은희 이사장 찾으시면 되겠네요.
네.
남쪽이죠.
<laughs>
<laughs> 자, 북쪽으로 우리 또 주디 문 전 회장.
아, 지금요, 부동산 마켓이 굉장히 핫합니다.
네.
그래서 물론 벨뷰라든가 커클랜 지역도 마찬가지고요. 바틀도 그렇고, 그, 아, 레드먼 쪽도 지금, 아, 삼만 천을 더 높게 써도 이게 안 돼요.
네.
거의 뭐 오만 불 정도 이상을 써야 되고.
그건 그 말씀은 뭐 asking
그러니까는
복수 오퍼가 들어갈 때, 예.
price보다 더
부르는 가격보다
네.
부르는 asking price보다 더 내야 된다는 말씀이 되네요.
네.
예, 그리고 아직까지도 왜 그러냐면 이자가 지난달에 조금씩 올라간다 그래갖고 또 올라갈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람들이 이제 찾는 사람들이 더 많았고요.
와. 네.
지금 또 내려가기 시작을 하고 아마 올 연말 정도에는 아마 오 퍼센트 정도 그래도 그게 아, 렌트하는 것보다는 주택을 구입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해갖고 바이어들이 굉장히 아직 몰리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계속 복수 오퍼가 들어가고 있는 중이고, 아, 지금 뭐 바이어하고, 아, 팔 생각이 있으시는 분들은 지금 뭐 지금 내놓으시면은 내놓은 가격보다도 훨씬 더 많이 이렇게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 에프알비가 이제 그 이자율을 올리, 올렸는데 그래서 계속 올라갈 추세다 하다가 중국이 또 중국에서 또 증권시장이 변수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래서 지금 또 내려가고요.
어떻게 될지 좀 이게 과연 어떻게 될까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아요.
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뭐 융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미팅을 하면서 이제 다 듣고 그러는데 지금 올라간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또 사람들이 많이 몰, 몰리다가 지금 조금씩 또 내려가고 있고, 그러니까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연말 정도에는 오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갈 계획이다라고 하는데, 네.
네. 음. 연말까지.
근데 뭐 아직까지도 이자는 좋습니다.
네. 네.
네.
지금은 그러니까 결국은 매물이 나오자마자 다 이렇게, 어, 팔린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일주일 네. 안에 다 팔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가격을 제 가격에 내놔야지만 복수 오퍼가 들어오고 그리고 또 집, 어, 팔 때 이렇게 뭐 집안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 그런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해 주셔야지.
네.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래서 사실은 부동산 브로커가 필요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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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전문인이 필요한 거죠.
믿을 만한 부동산 브로커를 정해서 그분들의 그 얘기를 받아갖고 이 asking price도 결정하시고요. 또 팔기 전에 또 미리 이렇게 좀 가다듬을 거 있으면 집을 주변을 다 이렇게 좀 손질해 주시면 가격을 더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정보는 다 브로커들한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하고 싶은데요.
네.
그 벨뷰나 이 시애틀 이쪽은 너무 많이 올라서 지금 거품보다 더 높은 데도 있거든요.
어, 어, 그래요?
그런데 아직 피어스 카운티는 아직은 룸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투자 가치로는 더 좋습니다.
음흠. 고은희 이사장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방송 듣는 우리, 우리 한인들에게 그 뭐, 한 말씀씩 해주세요. 좀 당부하고 싶은 말씀, 아니면 뭐 새해 인사하셔도 되고요. 쉐리 회장부터 좀 한 말씀 해주시죠.
Sure. Once again, thank you for having us uh, this afternoon to uh, speak with you and tell you a little bit about our organization. And so I'd like to wish everybody out there um, a very happy new year, a year of the monkey. And I have a feeling it's going to be an excellent year for uh, real estate investment. Thank you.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아, 쉐리송 회장은 이제 금년 일월 십삼일 날 아마 한인사회 행사로 가장 큰 행사, 올림피아 주청사에서 그 큰 행사를 할 때 이제 사회도 보셨어요. 그죠? 예, 주지사 뭐 정치인들 다 있는 그 행사를 사회도 보고요. 어, 아주 큰 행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동산협회 회장으로서 한 해 동안 또 일을 하겠습니다. 자, 고은희 이사장님.
네. 아, 올해는 조금 색깔이 어, 틀려지게 일을 할 것 같은데 여태까지도 뭐 작년에 주디문 회장님이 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어, 점점 더 잘하고 있으니까 올해는 또 새 마음으로 쉐리 회장님을 도와서 한번 쌈박하게 일을 해보겠습니다.
네.
많이 도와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쌈박하게 일하시겠답니다. <laughs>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얼만큼 쌈박하게 하시나. 네. 자, 주디문 또 우리 이번 행사 준비위원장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어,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 저도 어, 우리 여성부동산협회를 위해서 우리 셰리송 회장님과 또 어, 고은희 이사장님과 함께 어, 많이 도와, 제가 제 힘이 필요하다면 많이 도와드리고요.
네.
그리고 이번 어, 주 목요일 날 하시는 하는 텐 thirty-one Exchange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참석해 주시면 저한테 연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내일 모레입니다. 내일 모레 행사 시간하고 장소 좀 더 안내해 주세요.
네, 행사 시간은 이번 주 목요일 어, 이십일 일입니다. 두 시부터 네 시까지고요. 장소는 어, 다운타운 벨뷰에 있는 어, 하얏트 호텔 이 층에서 진행이 되겠고요. 어,
위치는 거기가 한 팔 가?
네, 팔 가에서
네.
Bellevue Way.
벨뷰, 아, 팔 가에서 오시다 보면은, 그래서, 그러니까 백육 Avenue, 그러니까 백육 Avenue를 지나면 바로 체이스뱅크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체이스뱅크를 지나자마자 오른쪽으로 parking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거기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되거든요.
네.
예, 물론 사인을 해 놓을 거니까, 어, 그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일월 이십일일 다음, 아, 이번 주입니다. 내일 모레죠. 목요일 날 오후 두 시 벨뷰에 있는 하얏트 호텔 이 층 세미나장에서 행사가 좀 있겠고요. 어, 초청 강사가 이 텐 thirty-one 세미나인데요. 초청 강사는 네.
네, 초청 강사는 오레곤에서 오시는데요. 아이피엑스 Investment Property의 텐 thirty-one Exchange Service Incorporation이고요.
네.
거기에 부회장으로 계시는 러셀 마슨이 오셔갖고 해주시겠습니다.
최고의 전문가들이 이제 전문가가 오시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텐 thirty-one 여러분들이 그 investment 투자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가셔서 어, 두 시간 동안 이렇게 좀 사실 요즘은 그 정보가 돈 아닙니까?
예.
네.
이런 것들은 정말 들으셔야 돼요. 어디 가서 이렇게 그냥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없고요.
그렇죠.
또 전문가들한테 정말 정확한 정보를 들어야지 옆에서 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면은
네. 그죠.
그래서
잘못된 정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와서 들으셔야 돼요, 사실은.
네. 맞습니다. 네. 아우, 십오 퍼센트씩 막 세금을 때린다 그러면 그거를 미리 알면은 이런 일이 없겠죠. 이렇게 많은 세금 내지 않아도 되니까. 아, 이거는 직접 정보가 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참가 신청 사이오 오공삼 일오칠공 오공삼 일오칠공 주디문 어, 전 회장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성성, 어, 여성부동산협회 쉐리송 회장, 고은희 사장, 그리고 주디문 전 회장 함께 하셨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새해 건강하십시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